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래 속에 있는 한자를 살펴보고 노래를 불러보면서 노랫말을 차분히 음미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가수 박은수 씨의 인생 각설이를 보겠습니다. 박은수 씨는 탤런트였죠. 지금은 가수입니다. 전원일기에서 일용이 역할을 했습니다. 전원일기는 우리나라에서 천구백팔십 년부터 이천이 년까지 장장 이십이 년간 전 국민이 사랑했던 안방극장의 농촌 드라마입니다. 그러면 노랫말을 보겠습니다. 노랫말 속에는 한자가 동서남북부터 사연까지가 있습니다. 먼저 노래를 불러보겠습니다. 동서남북 방방곡곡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연지곤지 곱게 찍어 분단장 예쁘게 하고 북장구 울리면서 신나게 춤을 추는 나는 나는 품바 각설이 울리는 장단에다 인생을 싣고 부르는 노래마다 사연을 담아 근심 걱정 별거냐고 춤추고 노래하는 나는 나는 품바 각설이. 감사합니다. 그러면 노랫말 속에 있는 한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동서남북. 동서남북은 동쪽, 서쪽, 남쪽, 북쪽을 말하죠. 모든 방향을 가리킵니다. 방방곡곡, 한 군데도 빠짐이 없는 모든 곳이죠. 연지, 한자를 보면 연지 연자와 그리고 기름지자가 쓰였습니다. 연지는 여자가 화장을 할 때 입술이나 뺨에 찍는 붉은 빛깔의 염료를 말합니다. 곤지도 있습니다. 곤지는 전통 혼례에서 신부가 단장할 때 이마 가운데 연지로 찍는 붉은 점이죠. 곤지는 한자는 없습니다. 분단장, 학교에서 학급 분단장이 아니고 분단장은 얼굴에 분을 발라서 예쁘게 꾸미는 일을 말합니다. 인생, 인생은 사람이 세상을 살아가는 일이죠. 사연, 일의 앞뒤 사정과 까닭을 말합니다. 북장구, 북과 장구입니다. 품바, 장터나 길거리를 돌아다니면서 동냥하는 사람을 가리키죠. 각설이, 장타령꾼을 낮잡아 부르는 말입니다. 한자는 물리칠 각자와 말씀설이 쓰입니다. 그리고 장단, 춤, 노래의 가락을 주도하는 박자를 말합니다. 근심, 해결되지 않은 일 때문에 속을 태우거나 우울해하는 것입니다. 걱정, 안심이 되지 않아 속을 태우는 것이죠. 그러면 오늘은 가수 박은수 씨의 인생 각설이를 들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